오, 제주도 비행기 값이 싸서 얼른 댕가당 갔어요. 그런데 바람이 바람이 너무너무 추운 거예요. 세상에 아직 봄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유채꽃은 정말 활짝 폈고요. 향기는 정말 화려했습니다. 요즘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 라는 뜻이 제주도 방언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라는 뜻이라는데 저는 맨 처음에 그걸 속았다 뜻으로 생각하면서 드라마를 봤거든요. 그래, 인생이 속이지. 저도 살다 보니 안 속았으면 그 시절 살아낼 수 있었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도 제주도 바다는 괜찮다, 괜찮다, 위로 위로 하네요. 위로 많이 받고 온 제주 여행이었습니다.